환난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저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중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주시리니 이런 자들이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 7절로 9절.
7절에 환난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이 앞절에 6절 말씀에 너희로 환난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라는 그 환난이 이 7절에서도 계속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 환난과 이 본절의 안식이 대비되면서 성도들과 불신자들의 종말적 운명이 대조적으로 명시되고 있습니다. 안식은 영원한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라는 표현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바울 자신과 공동 운명체라는 의식을 상기시킴과 동시에 격려하는 것입니다. 자, 7절에 하나님의 공의시니라고 하셨습니다. 이 공의는 악인에 대한 그 보복 사상은 구약적인 성격이 강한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의 곳곳에서도 자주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속성인 공의는 구약이나 신약에 변함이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마서 2장 5절에 다만 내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하나님의 무서운 공의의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종말적 심판의 때에는 하나님의 공의가 선악간에 분명하게 나타날 것이므로 본절에서는 하나님의 공의가 강조되고 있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7절에 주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심판의 날에 천사들과 함께 임하실 것입니다. 마가복음 13장 41절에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라고 말씀하셨고, 또 마태복음 13장 41절입니다. 마가복음 8장 38절에는 누구든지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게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재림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7절에 하늘로부터 불꽃 중에 나타나실 때에 그랬습니다. 하늘로부터는 재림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표현입니다. 하늘로부터 온다라는 말씀이 데살로니가전서 1장 10절에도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심을 기다린다고 말하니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불꽃은 종종 하나님의 현현을 묘사하는 데 나타내고 있습니다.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신다 하셨고, 그 다음에 신명기 4장 11절에는 그 산에 불이 붙어 화염이 충천하고 라고 하셨고, 또 이사야 66장 15절에는 여호와께서 불의 옹이 되어 강림하시리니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서 7장 9절에도 그 보좌는 불꽃이요 라고 말씀하셨고, 7장 10절에는 불이 강처럼 흘러 그 앞에서 나오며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천사들과 함께 불꽃 중에 강림하셔서 세상을 심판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8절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은 구체적으로 누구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견해가 있지만 유대인과 이방인 구별 없이 구원받지 못한, 거듭나지 못한 불신자들을 모두 지칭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호세아 4장 1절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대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라고 하셨고, 또 4장 6절에는 호세아 4장 6절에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6장 3절에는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7장 3절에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1장 22절에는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이 깨끗하게 하여 그랬는데, 이 진리를 순종하는 것, 진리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알고 믿는 것이 바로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36절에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에게 머물러 있느니라 라고 하셨는데, 앞에는 아들을 믿는 자이고 바로 이어서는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자, 믿는 것은 바로 진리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0장 26절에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자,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 모두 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런 사람들에게 형벌을 주시리니 했습니다. 형벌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9절에 이런 자들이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자, 주의 얼굴을 떠난다라고 했죠. 마태복음 7장 23절에서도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주님의 얼굴을 볼 수 없습니다. 누가복음 13장 27절에도 행하가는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영원한 멸망의 형벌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천국도 영원하고 지옥도 영원한 것입니다. 지옥은 다시 죽지 못합니다. 영원한 멸망, 살아서 영원히 영원히 고통을 받아야 될 곳입니다. 자살도 불가능한 곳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 41절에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지옥에 대해서 많은 부분이 영원한 곳이라고 말했습니다. 세세토록 고통받는 곳입니다. 불이 꺼지지 않는 곳입니다. 영원히 지옥에서 고통을 받고 그 형벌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본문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환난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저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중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주시리니 이런 자들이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 7절로 9절.